예, 시작하겠습니다. 4교시에는 좀 간단한 문제 같지만 좀 그 현장이랑 그 관계된 문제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4교시, 저는 4교시 얘기만 하겠습니다. 일단 열전달 메커니즘이랑 그 다음에 그 발코니 부분에 대한 내용이랑 그 다음에 그 특정 소방 대상물의 소화 설비, 그 다음에 차압식 유량계, 정온식 감지 선형, 6번에는 이제 그 건축법과 소방 관계 법령 이원화에 따른 문제점. 보통 저 이제 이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 열전달이라고 그러면 소방에서 바라보는 관점이랑 저기 뭐냐, 그 기계 쪽에서, 일반 기계 쪽에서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틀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열전달에 대해서 저희 전도, 대류, 복사를 만약에 적어 주신다고 하면 마지막에는 소방적인 입장에서 꼭 적어 주셔야 되거든요. 보통 답을 쓰시라 그러면 소방적인 입장을 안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교류 전력에 대해서 써라! 만약에 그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교류 전력만 되게 써. 막 무효 전력도 쓰고 막 써요. 그 다음에 딱 끝나. 소방에서 어떻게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전달이라는 게 있는데 전도, 대류, 복사, 메커니즘 뭐 설명하고 뭐하고 다 설명했을 거예요. 뭐 화재, 뭐 관계, 뭐 RTR이랑 관계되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쓰셨을 텐데, 그러면 이게 패시브 시스템이나 액티브 시스템이랑 어떻게 관계가 되는데라는 걸 써주시는 게 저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소방이랑 관계돼야 된다고 봅니다. 소방기술사라 그러면 만약에 이게 기계기술사다, 열전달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이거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에너지 saving. 우리는 화재 확산이니까 이걸 어떻게 막을 건지 이게 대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열 전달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가 그렇다는 거예요. 무슨 문제가 나오면 이건 무조건 소방적 관점에서 마지막엔 써주시는 게 답입니다. 소방적 관점에서 써주시는 게 답이지, 이거를 야 전도 뭐고 대류 뭐고 복사가 뭔데 끝. 전도 대류 복사만 써도 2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나옵니다. 그렇게 안 쓰시고 그거 간단히 쓰시고 메커니즘 좀 써주시고 마지막에 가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를 든 게 그냥 그 보시면 44페이지 쪽에 이제 보면 그냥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열전달과 화재와의 관계. 그리고 하나는 fire flume을 통한 열전달과 소방설비의 적응성. 그 다음에 그 뒤로 넘어가면 화재 진행에 따른 건축법과의 관계. 화재 진행이 이게 어떻게 되죠? 이 마지막에 여기 표, 이 46페이지에 표 보면 발화, 연소, 실내 연소 확대, 인접 건물로의 연소 확대, 열 전도, 그 다음에 대류, 그 다음에 복사에 의해서 연소 확대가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건축법을 적어 놓은 건데 이걸 무슨 컨셉으로 적어 놨냐면 앞에 부분에는 fire flow 부분에는 좀 액티브 시스템적인 감지기라든지 스프링 헤드, 그러니까 스프링클러 헤드가 어떻게 작동한다든지 ceiling jet flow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는 패시브 시스템을 적어 놓은 거예요. 이게 가장 소방에서 가장 기본적인 대책 아닙니까? 이거 뭐 되게 길게 써놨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액티브 시스템이랑 패시브 시스템 나눠서 아, 열전달은 이럴 건데 액티브 시스템은 그냥 감지기가 이러이러해서 작동해서 이거 꺼줄 거고, 패시브 시스템은 뭐 방화구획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발화에서부터 시작했지 않습니까? 발화는 방염이라든지 내장재료 뭐 이런 걸로 화재를 막을 거야 라는 걸 써주시는 게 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1번 문제뿐만 아니라 이런 류의 문제들은 다 소방과 소방 아닙니까? <laughs> 소방적 관점에서 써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문제, 뭐 답은 있으니까 읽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아파트 발코니 대피 공간 설치 제외 기준과 관련하여 다음 사항을 설명하시오. 이건 1번, 2번 같은 경우에는 법규 있지 않습니까? 1번, 2번은. 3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지금 써달라고 하는 거예요. 현장에서 하향식 피난구를 설치하면서 피난기구를 빼버리거든요. 그래서 감리들이 야, 이거 설치해! 그러면 야, 우리 하향식 피난구 하면서 여기다가 하향식 피난용 내림식 사다리 설치했어. 이렇게 하고 그러면 우리 피난기구 빼도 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감리가 그러죠. 우리 소방법에서는 하향식 피난구형 내림식 사다리를 설치하려면 대피 공간에 설치해야 되고, 대피 공간 설치할래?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현장에서, 지금은 많이 고쳐지고 있는데 지금 아직도 현장에서는 피난기구를 설치 안 하고 있는다고 되게 많아서 이걸 문제, 이게 지금 현장에서 되게 그 몇 년 전부터 이 대피 공간이 나오면서부터 하향식 피난구 쪽에 얘기랑 해가지고 감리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거 가지고 많이 싸우기도 하시고 그냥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거 검토 안 하시면 그냥 넘어가시는 거죠. 그래서 피난기구를 설치 안 하고 된 공동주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지막에 3번에 대한 문제예요. 3번에 대한. 1, 2, 3번 하향식 피난구 설치에 따른 화재 안전기준의 피난기구 설치 관계, 이걸 써라. 그런데 그 전에 저희가 이제 법규를 만약에 이제 대하잖아요. 소방법을. 야, 뭐 법규 써. 그러면 그 법규에 대해서 야, 이건 내가 잘못됐어, 이 법규는. 이런 말을 만약에 헤드 설치 제외 대상을 쓰시오. 뭐 화장실 제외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헤드를 빼지 않습니까? 화장실 만약에 예로. 그럼 밑에다 쓰는 겁니다. 화장실은 헤드를 설치해야 되는 공간이다. 그리고 이유를 쓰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법규가 나오면 아닌 건 내 생각을 쓰세요. 내 생각 쓰시는 거예요. 가서 기술사는 엔지니어 마인드라고 그러잖아요. 엔지니어 마인드 다 필요 없고 이게 내 생각이 잘못됐으면 이 잘못된 거 쓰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여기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인접 세대와의 경계벽이 파괴하기 쉬운 경량 구조인 경우, 그러면 여기다가 쓰시는 거예요. 밑에 이게 47페이지 밑에 보시면 인접 세대와 파괴하기 쉬운 경량 구조의 기준이 뭔데? 경량 구조는 원래는 그 목재나 어떤 뭐 그 철제로 된 가벼운 것들을 얘기하거든요. 손으로 옮길 수 있는 거. 근데 그게 꼭 파괴됩니까? 파괴되기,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써놨어요. 모호하다. 기준이 없다. 기준을 만들어 달라고 쓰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지금 그 뭐냐, 그 일체형 방화 셔터 같은 경우에 시장, 군수, 구청장이 따라서 그 사람의 의견에 따라서 이제 설치할 수 있고 없고 하는데 그거 조건이 없지요. 그 조건을 만약에 그런 문제가 나오면 야, 조건이 없으니까 조건을 만들어 줘. 지금 이제는 그 일체형 방화 셔터를 이제 안 사용하게 되잖아요. 못 사용하게. 그러면 이제는 야, 니네가 조건 만들어서 꼭 사용할 때는 사용하게 해줘. 법규를 바라볼 때 그런 식으로 바라봐 달라는 얘기예요. 법규가 다 맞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생각을 법규가 이게 틀렸으니까 바꿔줘, 이게 틀렸으니까 바꿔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경계벽 설치하기 쉬웁니까? 요새 그 발코니 막 없어지면서 경계벽 설치가 공동주택 되게 어렵습니다. 설치하기 어렵다. 그리고 대피공간을 만약 대피공간 같은 걸 해. 야, 그러면 대피공간으로 했으니까 양방향 피난을 못하게 했으면 대피공간 했으니까 액티브 시스템으로 보완을 해달라. 이런 의견을 법규마다 넣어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법규를 바라볼 때. 그러니까 법규 문제가 나오면 법규를 바라볼 때 그동안 잘못됐던 걸 적어놨다가 그럼 법규만 적어주지 마시고 아, 법규 이런 이런 게 잘못됐다라는 걸 적어달라는 얘기예요. 그럼 나머지도 뭐 다 그런 식으로 이제 써놨으니까 넘어가고, 이제 마지막에 하향식 피난기구의 구획 및 대피 공간에서 하향식 피난용 내림식 사다리 설치 제한이라고 해놨는데 여기 별거 없습니다. 하향식 이제 제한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하향식 피난구는 우리 그냥 발코니에 설치하잖아요. 이것도 구획을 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제한하는 거예요. 야, 하향식 피난구 너무 위험해. 화재가 나는데 그냥 뻥 뚫린 발코니를 통해서 위층, 그 창문을 깨고 위층으로 상층으로 이렇게 화재가 전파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화재 공간 내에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도 구획해서 밑으로 내려갈 때 어떤 안전구역을 확보해줘. 법규를 바라볼 때 좀 더 소방은 안전이니까 안전하게 바라봐 달라고 자꾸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법규를 바라보는 눈을 그렇게 키우시는 게 맞지 않은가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거에 이제 여기에 이제 답은 그 4번에 그 3층부터 10층까지 피난기구를 설치해야 한다. 그래 놓고 동그라미 3번에는 화재 안전 기준에는 하향식 피난구역 내림식 사다리를 대피 공간에 설치하도록 하고 있다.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또. 아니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는 하향식 피난 구구 뭐고 우리는 다 대피 공간 안에 하향식 피난 내림식 사다리를 사용해야 돼. 왜? 다른 공간으로, 그 화재라는 공간이 아닌 다 다른 공간으로 갔을 때 안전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법규를 지금 이제 뭐 우왕좌왕하게 얘기했지만 법규를 바라볼 땐 법규 잘못된 부분들을 자꾸만 보시려고 하십시오. 그리고 이것 역시 이게 누가 냈습니까? 이거 현장에 있던 사람이 낸 거예요. 현장에서 문제 돼가지고. 이거 계속 문제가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서 맨날 그 시공사랑 싸우고 그랬습니다. 해달라 그러면 그거 왜 막 그러면 공문 씁니다. 공문 써서 날려요. 공문 써서 날려야 할 수 없이 해줘요. 법규가 맞으니까. 우리 감리들이. 근데 말로만 해주면 안 해줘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는 이제 감리나 설계, 지금 저는 QC를 하고 있거든요. 설계 도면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그런 식으로 보면 되고요. 아, 이거 20분 넘겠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4번 소방시설을 설명하시오. 이 부분은 지금 그 뒤쪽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법적시설. 이거 소방에서 소방설계에서 처음 건축에서 넘어오면 그 뭐 검토하는 테이블이에요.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해서 만듭니다. 네, 뭐 이 부분은 그 별표 5번을 별표 5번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굉장히 비슷해요, 항상. 하지만 설계하시는 분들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좀 어려운 문제에 속해요, 솔직히. 그러니까 별표 5번을 많이 내가 갖고 있어야 되니까. 근데 이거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건물을 바라볼 때, 이 건물을 바라봤더니 유창층이며 특수가해물에 해당 안 돼. 지상층은 유창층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제연설비 안 하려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지하 3층 전기실 290제곱미터다. 이거 물분무 등 소화설비, 가스소화설비 안 하려고 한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이걸 알고 쓰셨어. 그럼 뒤쪽 가서 어떤 걸 쓰셔야 되나? 그러면 소방 설비마다 다 문제점을 써야 되나? 아니거든요. 이 건물에서 얘네들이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뒤에다가 써놓은 건 그거예요. 제가 바라보는 관점을 써놓은 건 53페이지에 보시면 제시된 건축물의 규모에서 소방시설 설치에 대한 건의. 야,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제연설비 적용했으면 좋겠다. 거실 제연설비.
왜? 얘네들은 지금 유창층이라고 뺐는데 유창층에 무용지물을 설명하시면 돼요. 아빠 뭐 이렇게 이제 그 창문이 가린다든지 배연 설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변화가 많거든요. 여기다 뭐 더 쓸 수도 있는데 너무 길어서 이제 배연 설비. 그래서 거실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 이유. 그 다음에 물분무 등소화 설비에서요. 되게 웃긴 게 우리나라에서는 가스 소화 설비를 292라고 뺍니다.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해요. 소화기 들어가잖아요. 그거는 원래 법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빼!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해. 근데 그걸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스프링클러 설비 원래 해야 되잖아요. 대체 설비라도. 근데 그게 왜 못하냐면 그 전기 그 사용인가 그 안전원에서 나와서 검사할 때 스프링클러 돼 있으면 걔네 사용인가를 안 내줘요. 이게 현실이에요. 나는 스프링클러 해 그랬는데 했다가 스프링클러 다 철거해야 되는 일이 생겨요. 그 엘리베이터 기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같은 경우에요. 엘리베이터 기계실은 승강기 사용 나기 전에는 배관 끊어놓습니다. 제가 감리할 때. 그 다음에 사용 승인 나면 그때 배관 연결해서 엘리베이터 기계실에 스프링클러 헤드 해놓습니다. 지금 이런 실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그 제일 밑에 보시면 화살표 두 개 해놨거든요. 스프링클러 헤드 제외 장소에 대한 법적 수정 필요, 물분무 등 소화설비 면적에 대한 법정 수정 필요, 이렇게 해놓고 솔직히 밑에다가 뭐 한국 전기안전원이 어쩌고저쩌고 못 쓰지 않습니까? 그건 이제 실무에서 일어나니까. 그래서 물분무 등 소화설비를 검토를 할 때 소화설비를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법을 좀 바꾸자. 그리고 물분무 등 소화설비도 넣을 수 있지 않습니까? 면적 기준을 좀 바꾸자. 성능 위주에서는 지금 면적 기준 바꿨습니다. 서울 성능 위주 쪽에서는. 그런 것도 써주실 수 있어요. 서울 성능 위주 지침에 의해서 모든 전기실은 면적에 관계없이 스프링클러를, 아니 그 가스 물분무 등 소화 설비를 설치해야 된다 라고 쓰시고, 그게 더 안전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법규가 이런 식으로 개선되어야 된다. 법규 문제는 계속 개선을 주장하셔야 되는 거예요. 맞는 건 맞고, 맞는 건 그냥 써놓고 틀린 건 계속 집어서 잘못됐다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 요게 이제 그 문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건축법에 대한 이제 방재 시설 기준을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해요. 그 55페이지에 보면 똑같습니다. 비상용 승강기, 배연, 복도, 뭐 계단, 뭐 부속실 면적 이런 걸 하는데 약간 이렇게 그냥 맛배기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소방에서 건축 피난 방안을 한 3분의 2 정도 검토를 저희가 해요.
소방에서. 소방 설계하는 곳에서. 그래서 이건 지금 뭐 실무적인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차압식 유량계 유속 측정 원리에 대한 식을 유도하시오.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이게 orifice형이랑 지금 벤추리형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분명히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쓰셔야 돼요. 만약에 유량계 유속 측정 원리에 대해서 쓰라 그랬어. 그러면 소방이랑 관계된 게 뭐예요? 성능시험 배관. 그 법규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보면 그래서 이제 그 3번 같은 경우에 57번 같은 경우에 법규를 써놨는데 아, 유량계가 왜 우리가 설치해야 되는지 그 설치하고 그 설치의 원리에 대한 원리를 조금 써주시면 좋았는데 뭐 그런 부분들이 다 지금 똑같은 맥락이에요. 소방에서 질문을 했으면 소방으로 가는 겁니다. 무조건. 다른 데로 가는 게 아니라 유량계가 차압식 유량계다. 아니, 그러니까 그 orifice다. 그 벤추리형이다. 이것만 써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 소방에서는 차압식 유량계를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벤추리보다. 벤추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설치 자체가 조금 틀립니다. 뭐 이제 우리 같은 경우 5D, 7D, 뭐 8D 띄고 그런 데는데 이건 매뉴얼에 의해서 달라지고 있고 벤추리형 같은 경우에는 보통 흡입되기까지 한 30D 정도 뛰게 돼 있습니다. 약. 그래서 이제 설치가 서로 틀리고 벤추리가 조금 더 성능이 나아요. orifice를 변경한 거예요. 좀 좋게 성능이. 근데 그러면 뭐합니까? 거기까지 쓰면. 우리 소방에서는 유량계를 이런 데 성능 시험 배관에 쓰고 있는데 그러면 차압식 유량계보다 용적식이라든지 뭐 전자식 이런 것들이 더 좋으니까 더 좋은 걸 써서 펌프의 신뢰성을 높임으로써 수계 시스템의 신뢰성을 높인다가 결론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바라봐 달라는 거죠. 계속. 어떤 문제가 나오면 소방과 무조건 연결, 소방은 소방이랑 연결시켜야죠. 뭐 다른 거랑 연결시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예로 보는 눈을 소방, 전 계속 지금 소방을 외치고 있는 게 보는 눈을 소방은 되게 아까 뭐 이제 박진현 씨도 말씀하셨지만 되게 얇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얇을 수밖에 없어요. 불이 났는데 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액티브 패시브 끝. 이게 소방이거든요. 그래서 얇아요. 그 얇으면 돼요 또. 왜? 대책까지 나오면 더 뭐 끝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문제 자체가 굉장히 깊이가 없더라도 깊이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논리만 있으면 돼요. 이래 이래서 이런 걸 설치했다. 그리고 정원식 감지선형 감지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종류랑 이건 읽어보시고, 이게 한 가지 특이했던 게 뭐냐면 터널 공사 같은 걸 할 때요. 이제 전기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전기선이 온도에 의해서, 그러니까 외부에 노출됐을 때 전기선 같은 경우에 수축 팽창을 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설치하면서 이제 그 메신저 와이어에 이렇게, 그러니까 보조선에 이렇게 걸거든요. 터널 같은 데는 어떤 지지대가 없으면 그냥 보조선 하나 해갖고 거기다 툭툭툭툭 거는데, turnbuckle, 그러니까 장력을 조정하는 걸로 이렇게 조정을 해갖고 장력 조정 같은 걸 하는데, 그게 막 머리가 튀어나갑니다. 수축 때문에, 팽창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걸 고려해서 보통 정리하시는 분들은 한 바퀴 돌린다고 그러죠. 몇 메타마다, 한 20m마다 한 바퀴씩 돌려가지고 그냥 꽂아 놓는데, 솔직히 이것도 뭐 계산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분명히 언급해야 될 문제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또 가끔 사용합니다. 사용 장소가 보면 책들 보면 이제 뭐 되게 거창한 데만 사용하는 것 같은데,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그 감지기를 설치할 수 없는 천창이라든지 아니면 높낮이가 틀린 곳 같은 경우에는 이 그 부분만 감지서, 그 정원식 감지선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소방은 뭐 플랜트도 하고 여러 가지 하지만 건축 설비를 굉장히 이렇게 그 하신 분들이 시험 문제 내시는 분들이 건축 그 소방 설계를 굉장히 많이 했던, 아니면 감리를 많이 했던 분들이 시험 문제를 내러 들어오기 때문에 건축적인 데에서는 이런 데서 사용한다 라고도 해주시고, 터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 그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것들은 외부, 지금 이거 외부 환경에서는 조금 다른 방법을 조금 써야 되니까 그런 방법들을 직접 시공자, 이건 시공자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 시공했던 사람들, 감리 직접 하셨던 분들 아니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좀 여쭤가지고 이렇게 갖고 오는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이게 되게 기본 문제예요. 저도 한 10년 전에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부터 똑같은, 저는 이거 똑같이 그렸었습니다. 그 뒤에 보시면 몇 페이지야? 63페이지 보시면 지금 이거 뭐 그림 있지 않습니까? 이 그림이 제가 저한테는 사수죠. 저를 가르쳐 주셨던 분이 그때부터 이거 기본 문제라고 그래가지고 이 설치 방법까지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설치해 놓은 거에 대해서 문제점 같은 경우에도 얘기해 주셨고, 그래갖고 나중에 이제 그 터널 감리하시는 분들, 저 이제 친구도 있고 시공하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공유하다 보니까 저희들은 조금 더 많이 알지만 모르실 땐 그냥 뭐 시공하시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한테 어떻게 건너 건너라도 알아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문제, 누구나 똑같이 쓸 수 있는 기본 문제에 한두 가지는 다른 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게 25점짜리로 나왔으면. 어차피 소방기술사 특론이라든지 박함소라든지 뭐 다른 어떤 여러 가지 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책들이 그 거의 비슷하게 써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4-6, 요거는 설계하는 데서도 되게 문제가 많았던, 처음에 문제가 많았었고 지금도 문제가 많은, 그래서 이원화에 따른 그 검토. 요거 이제 그 답으로는 건축법과 소방관계 법령의 이원화에 따른 문제점 및 개선 방안을 설명하시오. 이게 처음에 문제가 생긴 게 왜 문제가 생겼었냐면요. 이거 소방청에서 제연 설비를 한번 그 뭐더라? 그 발전기요. 발전기, 그 소방 보존형 발전기를 그 낼 때 그 제일 끝에 이 문장을 한 문장 넣었어요. 이 문장을. 어떤 문장을 넣었었냐면 특별 피난 계단의 계단실 및 부속실 제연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 제5조 제2호를 적용함에 있어서는 다음의 경우에는 피난층에 한하여 제연설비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음. 건축법령에 의하여 방화문을 설치하지 아니하는 피난층. 이게 거기에 6번인가 5번으로 이렇게 딱 나왔었어요. 그 다음부터 설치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법규를 보시면 갑종방화문을 여기 그 갑종방화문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게 그 비상용 승강기 그 설치 기준에 나오거든요. 피난층에는 갑종방화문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게 지금 행정상에는 조금 오류가 있습니다. 국토해양부나 이런 데에서 이제 좀 해석해 줄 때 옛날에 조금 다르게 해석해 줬어요. 그 뉘앙스가, 그러니까 정확히 그렇게 해석해 준 게 아니라 뉘앙스가, 야, 갑종방화문 아니면 다른 거라도 설치해. 갑종방화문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럼 갑종방화문 설치 안 하면 구획 안 하는 겁니까? 을종방화문이나 그냥 문이나 이런 걸 설치하면 구획이 되거든요. 예전에는 그렇게 해석해 줬는데 점점 가면서 설치 안 하니까 행정부 쪽에서 약간 그러면 설치 안 해도 되나? 뭐 이런 식으로 자꾸만 걔네가 뒤로 물러섰어요. 처음에는 야, 아무거나 설치해 그러다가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우리 주장을 피는 거예요. 우리 주장을. 지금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 설치 안 하고, 그러면 제연 설비를 면제하는 기준은요 완전히 틀리거든요. 노대 같은 게 있을 때 뺄 수 있어요. 그러면 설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래서 소방법에 의해서 설치 안 하고 있다. 그런데 설계에서는 이제 조금 틀리게, 그러면 설치 안 하는 거랑 설치하는 거랑 어떻게 구별을 할 거냐, 이런 부분을 조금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법에 어떻게 그 법적인 개선사항을 어떻게 개선 방안을 할 건지 내 의견을 적는 거예요. 저희도 이 문제를 만들 때, 저희도 시험을 볼 때 제 의견을 넣습니다. 뭐 엔지니어 마인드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그냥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을, 기술자적 생각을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기술자적 생각을, 그냥 기술자적 생각을 넣은 거예요. 공동주택 건축법과 이원화에 따른 피난층의 부속실 설치에 대한 개선 방안. 1. 지하층, 지상 1층의 외부와 접한 경우, 지상 1층이 외부와 접하지 않은 경우. 3번 화재로 피난 시 피난층 계단문이 피난으로 의해 항상 개방돼 있는 경우. 총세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그 어떤 그 지금 설계하고 있는 이렇게 이렇게 설계했으면 좋겠다는 낸 거고, 그 다음에 법규적 개선사항에서 아, 법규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공동주택은 특별피난계단은 면적 기준을 좀 없앴으면 좋겠다. 400해배 이하는 특별피난계단이 아니라고 해가지고 LH 같은 데서는 그 아파트에서 그 2m, 창문끼리 2m 간격을 둬야 되는데 2m 간격 안 둬도 요새는 망입유리 안 하죠. 아, 그럼 그런 면적 기준 없애가지고 다 특별 피난계단을 해야 된다. 안전하게. 그리고 1층에도 갑정방화문 외에 문을 설치하여 구획하도록 한다. 비상용 승강기 승강장과 특별 피난계단은 겸용할 수 없도록 한다. 이제 피난용 승강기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겸용을 하려면 이제 같은 활동을 할 수 있는 설비끼리 아니면 어떤 건축끼리 같이 묶어야 될 거 아닙니까? 특별 피난계단은 그러면 피난용 승강기랑 묶고 비상용 승강기는 따로 둬야죠. 아, 이런 제안을 하는 겁니다. 법규를 바라볼 때. 이것도 어차피 법규 문제거든요. 그리고 뭐 이제 소방법에서 개선사항은 뭐 1층에 제연 설비를 설치하고 제외 시 조건을 꼭 둬야 된다. 그리고 설비적 보완도 해야 된다라는 걸 이제 명시해 드린 겁니다. 제가 문제는 다 말씀드렸는데 소방은 처음이나 끝을 볼 때 소방입니다. 소방으로 시작했으면 소방으로 그 대책이나 active system, passive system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법규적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법규적인 것들도 이거 잘못됐으니까 더 보완을 하자. 이거 잘못됐으니까 이렇게 고치자. 항상 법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해야 저는 조금 더 나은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소방과 관계된 것들을 꼭 답안지에는 적어주시길 바란다. 이상 4교시에 대한 총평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